매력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을 더 돋보이게 할 습관 15가지를 소개합니다. 하나, 사적인 질문은 삼가세요. 결혼 여부나 자녀 이야기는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합니다. 둘, 술자리에서는 절제된 모습이 멋집니다. 실수보다 절제가 오래 기억됩니다. 셋, 화가 나더라도 감정을 잘 조절하세요. 목소리를 낮추는 것만으로도 인상이 달라집니다. 넷, 정중한 악수는 기본입니다. 상대의 눈을 바라보며 일어서서 인사하세요. 다섯, 빌린 물건은 더 깨끗하게 돌려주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작은 배려가 큰 신뢰를 만듭니다. 여섯, 초대받았을 땐 작은 선물이라도 꼭 챙기세요. 정성은 기억에 남습니다. 일곱, 언제 어디서든 단정한 옷차림을 유지하세요. 외모는 자기 존중의 표현입니다. 여덟, 다른 사람이 보여주는 사진은 넘기지 마세요. 신뢰는 작고 조용한 예절에서 시작됩니다. 아홉, 내가 참여하지 않은 일엔 조용히 물러나는 게 좋습니다. 모두가 박수 받을 자리는 아닙니다. 열, 실수는 인정하고 공은 남에게 돌리세요. 진짜 어른스러움은 책임에서 나옵니다. 11, 돈 이야기는 조심스럽게 하세요. 상대의 형편을 배려하는 말이 중요합니다. 12, 맞춤법을 지키는 건 상대에 대한 존중입니다. 카카오톡도 편하게 쓰되 정성은 담아주세요. 13, 말은 또박또박 천천히 하세요. 듣기 좋은 말투가 호감을 만듭니다. 14, 말은 진심으로 해야 마음이 전해집니다. 진심은 말투보다 깊습니다. 15, 무엇보다 경청하세요. 고개를 끄덕이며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쌓여 큰 매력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당신은 이미 매력적인 사람입니다.